영원한 사귐에 날 초대하시네. 주님을 누리며 사는 것, 날 지으신 대로 날 부르신 대로 주님과 함께 걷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늘 거하는 삶. I pray 날 고치소서, 날 만지소서, 나 주 얼굴 겸손히 바라네. I pray 날 채우소서, 날 붙드소서, 주의 사랑 그 안에 거하기 원합니다.
I pray,
I pray 날 고치소서, 날 만지소서, 나 주 얼굴 겸손히 바라네.
아멘.
I pray 날 채우소서, 날 붙드소서, 주의 사랑 그 안에 거하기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I pray,
I pray 날 고치소서, 날 만지소서, 나 주 얼굴 겸손히 바라네. I pray 날 채우소서, 날 붙드소서. 주의 사랑 그 안에 거하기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저녁 예배를 위하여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고백했던 욥과 같이 우리로 주를 더욱 밝히 보는 자리까지 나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을 알아가는 데 열심을 갖게 하시고 이것이 우리의 기쁨이요 유일한 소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사랑 그 안에 거하기 원합니다.
아멘. 예, 오늘 기독교 강요 이 시간은 두 번째 시간입니다. 기독교 강요 두 번째 내용으로는 이 첫 번째 들어가는 시간입니다. 제1장에 대해서 1권 1장, 그러니까 기독교 강요를 이렇게 우리가 한 번씩 접하게 될 때 보통 1권 1장 1절 뭐 이런 식으로 보통 표현을 해요. 왜 그러냐면 그 1권에 1, 2, 3, 4, 5, 6, 7, 8 이런 장이 있고 2권에 이렇게 또 있고 해가지고 그렇게 구분이 되는데, 우린 지금 1권 1장을 이제 보게 됩니다. 1권 1장 첫 번째 <coughs> 칼빈이 기독교 강요를 통해서 이 우리 저번 시간에 봤었죠. 그 왕에게 편지를 쓸 때 이 의도가 뭐였냐면은 이걸 하나의 학문적인 걸 가르치겠다가 아니라 실제적인 하나님의 지식이 사람에게 도달하기를 바랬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 오늘 이 1번 우리가 다룰 내용을 좀 더 직접적으로 이제 설명을 해서 사실 1번 그 초판에는 그 십계명 위주로 내용이 좀 시작됩니다. 근데 십계명을 좀 더 풀어서 왜 십계명 같은 게 앞에 나왔는지를 우리는 좀 더 볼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참 감사하게 우리가 계속 봤던 내용이에요. 봤던 내용이지만 정확하게 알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뭐라고 가르치는지 오늘 이 텍스트를 통해 가지고 하나씩 우리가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제목을 뭐라고 정해놨냐면 <clears throat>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우리 자신을 아는 지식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 그리고 여긴 안 적혀 있지만 그 연결의 본질이 무엇이냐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그 연결된 것의 본질, 이것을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 내용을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우리 자신을 아는 지식은 함께 주어진다라고 이 1장 1절에서 첫 번째 메시지로 말하고 있어요. 다시 한번 말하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우리 아는 지식은 함께 주어진다라는 것을 이제 첫 번째 문을 여는 내용으로 끄집어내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원하잖아요. 다 하나님 아는 지식을 원하는데 그 아는 지식만큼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은 나를 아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우리 자기 살핌의 교리 우리 계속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왜 자기 살핌의 교리를 말하냐면 나를 알아야 하나님을 찾기 때문에. 이해되세요? 근데 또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을 알아야 나를 제대로 알아요. 그래, 이 순서를 분명 성경은 계속 말하는데 칼빈도 이 부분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냐면 이 두 가지 중에 뭐가 먼저 나오는지, 뭐가 우선되고 어떻게 설명하는지 정확히 한번 읽어드릴게요. 뭐라고 말하냐면 이 둘, 그러니까 하나님 아는 지식과 나를 아는 지식, 이 두 가지가 많은 고리들로 이어져 있어가지고 무엇이 다른 것에 앞서며 무엇이 다른 것을 낳는지 분별하기는 쉽지가 않다. 이해가 되세요? 이 두 가지는 함께 가고 있다는 거죠. 결론은 그래서 같이 가야 된다는 거예요. 계속 상호작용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걸 통해 가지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더욱더 깊게, 나를 더 깊게 알도록 만드셔가지고 우리로 하여금 계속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만 살도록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 아는 지식들이 우리를 그렇게 인도한다는 거죠. 하나님 아는 지식도 날 아는 지식도 결국은 뭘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 거냐면 하나님의 임재 안에 있도록 만든다는 거예요. 예, 우리가 그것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는 지식을 그러면 얻기 위해서 뭐가 먼저 필요하느냐 했을 때 1차적으로 보통 말하기를 우리도 설교 때 많이 말하지만 나의 비참을 알아야 돼요. 여기서도 말하는 게 나의 비참을 분명히 알아야 된다. <clears throat> 인간의 타락의 상황을 정확히 알아야 된다. 그 타락의 상황이 있어야 우리의 눈이 비로소 하늘을 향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의 가르침도 그렇잖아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심령이 하나님이 그래서 우리 인류로 하여금 하나님을 보도록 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고난을 계속 주신다는 거죠. 그 고난, 우리 삶 가운데 계속 실패하는 모습들을 왜 하나님께서 계속 허용하십니까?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뭐 하게 되냐면은 비로소 인간에게, 나에게 뭔가 문제가 있다. 우리가 창세기 말할 때 이 설명을 다 한 건데 태초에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는데 이 세상이 왜 이렇게 고장났는가? 악이 왜 이렇게 있는가? 라고 했을 때 아, 뭔가 인간에게 문제가 있다 라는 것을 발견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걸 통해서 우리가 그걸 이걸 딱 어느 정도 만지게 됐을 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우리에게 도달할 때 우리는 비로소 아, 이런 문제가 온전히 문제 회복이 하나님께 있구나 라는 생각으로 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뭐라고 말하냐면 이와 같이 우리는 우리 각자의 무지, 공허, 우리 각자의 무지, 공허, 무능, 연약함, 요컨대 타락과 부패를 지각하면서 그 가운데 우리가 그것을 알게 되면서 우리가 지혜의 참빛, 한결같은 능력, 온갖 선한 것들의 완전한 그 부유함, 그 하나님의 것들에 대해서 좀 더 우리가 추구하게 된다는 거죠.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우리에게 정확히 이제 정리해가지고 가르쳐 주는 게 이 칼빈이 처음 이 기독교 강요에서 여는 말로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을 이 1절의 마지막을 뭐라고 하냐면, 사람은 각자 <clears throat> 자기 자신을 아는 지식이 있어야 하나님을 찾도록 자극을 받을 뿐만 아니라 마치 손에 이끌려 가듯이 하나님을 발견하게 된다 라고 말해요. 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어요? 자기를 아는 지식이 있어야, 여기서 자기 아는 지식은 뭡니까? 우리의 삶에 뭔가 문제가 있다. 이 세상에 뭔가 문제가 있다. 이걸 알아야 비로소 창조주 하나님을 향해서 제대로 시선을 두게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비극이 이 세상에서 뭔가 문제가 없이 계속 살아가는 부유한 마음으로 살아가게 되면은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여지가 없게 돼요. 그래서 부자는, 여기서 부자는 그냥 돈만 많은 것을 말하지 않죠. 이 세상에서 할 것도 많고 이 세상에서 추구하는 것도 많고 이 세상에서 즐길 것도 많은 자들은, 이 세상에서 부족한 게 없는 자들은, 예? 그 사람들은 하나님을 찾는 데 있어서 계속 뒷걸음질 친다는 거예요. 하나님 찾는 것을 거부하죠. 문제가 있다고 못 느끼기 때문에. 예. 그래서 우리가 우리를 아는 지식, 그것이 너무나 중요하다. 하나님을 알아가기 위해서. 예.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뭡니까? 인류에게 문제가 있다는 것. 창세기 1장 1절 2절이 그걸 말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이걸 이 세상 만들었는데 이 세상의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깊음에 있는 것, 이거 문제 있는 모습이야. 하나님이 이렇게 만든 거 아니야. 하나님 함께 있을 때는 이런 문제 없었어 라는 것을 설명한다는 거죠. 그래서 뭐 하도록요? 하나님을 찾도록. 그래서 이것을 설명하는 내용을 보면은 우리가 뭐라고 이걸 이제 정리하고 있냐면은, 원래의 모습을 알아야 되고 타락한 우리 모습이 뭔지를 알아야 되고 회복하실 하나님의 모습이 뭔지를 알아야 된다. 그걸 가르치는 게 사실 기독교 강요 1장에 대한 내용입니다. 근데 우선은 우리가 표면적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먼저 알아가려면 이 전체적인 틀이 되려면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래서 우선 1차적으로는 내 안에 어느 정도 비극이 있는 걸 알아야, 문제가 있는 걸 알아야, 내 자신을 알아야 하나님을 찾게 된다. 이걸 말하면서, 근데 시작할 때 말씀드렸죠. 좀 전에 시작할 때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날 아는 지식이 뭐가 우위에 있는지는 정할 수 없다. 그럼 사실 이것만 말하면은 나를 아는 지식이 먼저 우위에 있어야 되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왜 우위 들 수 없냐면은 우리를 아는 지식을 우리의 힘으로 알아가는 데는 반드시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비참한 존재인지 아는 것. 결국 기독교 강요는 우리가 어떤 지식을 쌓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 방향이라고 했어요. 근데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려면 내 비참을 온전히 알아야 되는 게 맞는데, 문제는 우리 스스로는 절대로 이 세상의 어떤 기준으로도 우리가 얼마나 비참한 상태인지를 모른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우리의 비참한 상태를 알 수 있습니까? 그걸 이제 2장에서 말하는데, 이제 <clears throat> 1장 2절에서 말하는데요. 두 번째 주제를 들고 나오는데, 두 번째 주제가 뭐냐면 하나님이 자기를 알려주셔야 우리 자신에 대해서 알게 된다. 이게 두 번째 문장이에요.
다시 한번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알려주셔야 우리가 우리 자신을 알게 된다는 거죠. 여기서 우리 자신을 알게 된다는 건 우리의 비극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빛을 제대로 봐야 그 빛 가운데 우리가 얼마나 어둠인지를 알게 된다는 거예요. 이걸 그러면서 어떤 비유를 드냐면은 우리의 마음은 오염된 인간의 한계 내에 붙들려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 희어 보여도 그것을 아예 하얗다고 착각을 일으킨다는 거죠. 그러니까 회색을 봐도 하얗다고 착각을 일으킬 수 있다는 거예요. 뭐 할 때요? 아예 검은색만 보고 있을 때. 아예 검은색만 완전 보고 있다가 제 검은색을 보다가 어느 정도 흰색을 딱 봤을 때 하얗네? 라고 인식을 할 수 있다는 거죠. 회색을 보고도 하얗네라는 인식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이건 완전한 하얌이 아니거든요. 완전한 하얌, 이게 아무리 하얀색이 있어도 완전한 하얌이 안 될 수 있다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이렇게 비유를 들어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이 세상 어떤 기준들이 있어도 다 까맣기 때문에 완전한 하얌이 뭔지를 모른다는 거죠. 그걸 반대로 우리의 상태가 어떤지를 우리는 정확하게 분별을 못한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우리가 어떤 상태인지 알아야 하나님을 비로소 찾게 돼요. 예수님을 비로소 제대로. 이 기독교 강요는 지식이 아니라 삶으로 가야 돼요. 근데 성경의 원리는 뭡니까? 예수님 말했던 것처럼 병든 자라야 이제 의사를 찾는 것처럼 죄인임을 알아야 예수 그리스도를 찾습니다. 근데 죄인임을 아는 것에 있어서 우리의 지성으로는 이 내 삶을 변화시킬 만큼의 그런 은혜로 안 다가온다는 거예요. 변화시킬 만큼의 은혜로 다가와야 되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함인데 그 지식을 어떻게 얻을 수 있냐라고 했을 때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우리에게 오지 않으면, 하나님이 계시한 하나님에 대한 것을 우리가 보지 않으면, 그 안에 하나님이 이 하나님을 아는 것도 우리 힘으로 안 되죠. 하나님이 계시해 주셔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주일마다 구하는 이유가, 성경을 성령의 조명으로 알기 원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계시해 주셔야, 은혜 주셔야 하나님을 비로소 제대로 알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 은혜가 와야만이 내 비참이 제대로 보일 수 있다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는 정확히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우리 아는 지식은 함께 주어지는 거죠. 왜 함께 주어집니까? 이게 상호작용을 계속 일으키는 거예요. 처음 하나님을 알아가고자, 그러니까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자는 이 세상에 문제가 있다는 걸 발견해야 되는데 그 문제를 발견해도 그건 절대 완전한 성경이 원하는 깨달은 만큼 깨닫는 게 아닌 상태였어요. 근데 그래서 하나님을 찾게 됐을 때 하나님을 찾게 된 그 은혜 가운데 우리가 성령의 좀 은혜를 구해야 되고 계속해서 우리가 겸비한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가야 되죠. 원리는 이거지만 겸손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중간중간 계속 뭐합니까? 계속 고난과 실패를 경험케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 가지고 씨름하면서 실패 계속 경험하잖아요. 그 실패를 계속 경험하게 하면서 우리에게 뭐하게 하는 거냐면 하나님, 우리 실패들을 통해서 내 안에 문제가 있다, 비참이 있다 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한다는 거죠. 이거 누구랑 상담할 때 말했던 것 같은데, 우리가 계속 우리의 삶 가운데 실패하심을 볼 때, 우리가 말씀대로 살려고 할 때 그 가운데 실패하는 모습을 볼 때 우리 사실 그 가운데도 감사해야 돼요. 왜냐하면 내가 씨름을 했다는 모습 자체가 우선은 하나님의 은혜고, 그 실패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은 행하고자 하는 계획이 있다는 거죠. 그 계획이 뭐냐면은 내 삶에 정말 비참이란 문제를 깨닫게 하시는 과정이에요. 나로선 답이 없다, 나에겐 가능성이 제로다 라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계속 그 과정을 겪게 하는 거죠. 근데 이걸 정확히 모르면 우리가 뭐 합니까? 어떻게 해야 좀 더 완전하게 말씀을 지킬 수 있을까? 쓸데없는 고민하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신앙에 쓸데없는 고민이거든요. 어떻게 해야 우리가 말씀을 온전히 지킬 수 있습니까? 이미 그건 예수 그리스도 안에 다 계시가 됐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말씀의 성취는 우리에게 조금도 여지가 없습니다. 말씀이 이루어지는 건 우리에게 조금도 가능성이 없다는 걸 알아야 되는데 우리가 고백을 하면서도 그걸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죠. 왜요? 인간의 이 타락한 본성이 끊임없이, 타락한 본성의 특징 중에 하나를 교만이라 말씀드렸었죠. 그 교만이 끊임없이 난 할 수 있다의 여지를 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들 중에 우리가 뭐 하십시오란 말씀을 우리 붙잡길 좋아해요. 그러니까 대단히 우리가 말씀을 경계해야 되는 게, 말씀은 우리의 기준을, 우리 그리스도인 삶, 그리스도인의 기준을 보게 하는 거고, 물론 이걸 가지고 살아가는 그 방향성을 제시하는 건 맞아요. 근데 그것을 방향성을 제시할 때 그 방향성대로 가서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한 여지는 0이어야 됩니다. 기준을 두고 가다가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만 그 겸비케, 계속 실패를 통해서 겸비케 된 자만이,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의지한 자만이 조금씩 승리를 비로소 맛보게 되는 거예요. 그 길에서 이탈하지 않는 자만이. 그러니까 이런 틀을, 기준을 모르고 어설프게 이제 말씀의 성취를 하나, 말씀대로 살았다는, 말씀의 성취가 아니죠. 말씀대로 살았던 모습을 하나 나타나게 되면 교만하게 되죠. 그래, 이걸 모르게 되면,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칼빈이 말한 이게 너무 중요한 게요, 우리를 제대로 아는 지식이 너무 중요하다. 왜냐하면 우리를 제대로 알아야만이 하나님을 비로소 우리가 찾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향이 뭐가 돼야 됩니까? 하나님 아는 것이 돼야 되죠. 하나님 아는 게 영생이니까. 하나님을 깊이 아는 만큼 우리 영생의 은혜를 누리게 되니까. 근데 하나님을 누가 알 수 있게 되냐면 자신의 비극을, 자신의 비참을 제대로 성경이 조명하는 만큼 알게 되면 알게 될수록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돼요. 상호작용을 일으킨다고요. 근데 어느 정도 됐다고 내가 이제 내 비참은 여지를 두게 된다? 그럼 마귀가 우리에게 계속 유혹하는 방향이라는 거죠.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이어서 뭘 말하냐면은 우리가 정녕 눈을 들어서 지상 너머인 하나님의 나라의 것을 바라보지 않는 이상, 이걸 이렇게 칼빈의 말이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의 의, 자기의 지혜, 자기의 아름다운 능력에 만족해서 가장 달콤한 말로 자기를 사랑하고 자기를 반신 못지않게 여기는 데서 벗어날 수가 없다. 이게 뭐냐면 자기를 반신, 신처럼 여긴다는 본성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걸 벗어날 수 있는 오직 유일한 길은 이 세상 지상에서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볼 때야만이 가능해요. 사람을 보게 되면 계속 비교해서 조금이라도 잘하는 걸 가지고 내 안에 할 수 있다는 여지를 이렇게 두고, 우리도 모르게 두고 있는 거죠. 전혀 가능성이 없다는 거예요. 뭘요? 내 자신을 알 수 있는 그 여지가 뭐가 없으면요, 하나님을 제대로 보지 못하면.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는 교회 때마다 하나님을 보기를 우리는 구해야 되는 거예요. 그 아름다우심을 구해야 되는 거죠. 그걸 통해서 보면 볼수록 우리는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는 것을 하나님이 그런 뭐죠? 의지를 우리에게 심어주시죠. 은혜로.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 그 선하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 그럼 우리 뭐 해야 돼요? 순종해야 돼요. 기도 은혜 구하면서 성령의 은혜 구하면서 순종해야 돼요. 순종할 때 말씀대로 사라집니까? 안 사라집니까? 안 사라지는데 거기에 답이 있다고요. 근데 거기서 마귀는 뭐 하게 돼요? 실패만 보게 해요. 실패만. 근데 실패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과정 자체가 지금 하나님의 일하신 가운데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인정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왜? 그게 성경이 우리에게 하나님을 더욱더 붙잡게 하는 방향으로서 제시하고 있기 때문에. 이해되세요? 네. 그러고서 3절에 이제 뭘 말하냐면 하나님의 현존 가운데서 드러나는 우리의 비참함, 계속 설명했던 이것을 말하고 있어요. 실제적인 것을 한번 말하거든요. 하나님의 현존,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 어떻게 보면 임재가 제일 마땅한 단어입니다. 현존, 삶 가운데 살아계신다, 지금 살아계신다를 보게 될 때 우리의 비참함이 비로소 또렷하게 보이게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현존 가운데 드러나는 우리의 비참함. 그러니까 성경 곳곳에 뭘 말한다고 하냐면 하나님의 현존을 지각할 때마다 충격을 받고 곤경에 빠지게 되는 공포와 어리석음이 여기서부터 비롯된다라고 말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성경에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사람들이 나타나요. 그때마다 뭐하냐면 충격과 두려움 가운데 빠지는 거죠. 왜 두려움에 빠지냐면, 와, 난 진짜 아무것도 몰랐네. 그걸 비로소 아예 그 삶 가운데 경험적으로 알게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네? 뭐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가 보게 되면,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비참한 상태인지 우리가 정말 정말 조금도 알고 있지 못했네. 하나님의 능력을 어렴풋이 딱 보게 되니까 내 힘으로 하려고 했던 모든 그 시도가 너무 미련하고 어리석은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우린 뭐가 있어야 된다는 거냐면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는 경험해야 돼요. 하나님의 임재를 소망해야 되죠. 하나님의 임재는 어떻게 해서 우리 삶 가운데 옵니까? 하나님의 임재는요, 말씀과 기도로만 옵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이유가 여기 있어요. 이 말씀은 실제가 돼야 되는데 실제가 되기 위해선 반드시 기도해야 돼요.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가 그래서 묵상을 해야 되죠. 올바른 기도를 하기 위해서 묵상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묵상해야 되죠. 삶 가운데 적용시켜야 되고 삶 가운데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씨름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나아갈 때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씨름하고 기도하고 우리가 은혜를 구할 때 아까 말씀드렸을 때는 실패한다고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올바른 길 가운데 있을 때 이 말씀대로 사라지게 되는 모습들이 이제 종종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난다고요. 하나님 살아계시기 때문에 더디더라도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다이나믹한 게 아니더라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려는 올바른 겸손한 마음 가운데 있을 때, 우리 갈라디아서에서 공부한 것처럼 내 힘으로 안 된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탑재돼 있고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해야 돼 라는 것을 제대로 탑재돼 있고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하는 겸비한 모습으로 성령의 은혜를 구하면서 계속해서 기도하며 나아가면서 있을 때 또 어떤 삶의 사건 가운데 씨름이 일어난다고요. 씨름이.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 데와 말씀대로 살기 싫어하는 내 모습. 그 씨름이 일어났을 때 우리가 이 길에 서 있다 보면, 은혜를 구하는 길에 서 있다 보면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면서 기도하면서 그 사건 가운데 말씀대로 순종하게 되는 내 모습이 나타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그때 우리가 겸손한 상태라고 전제를 드렸습니다. 이것이 왔을 때 내 비참함을 충분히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자각된 상태에서 그게 도달하게 되면 하나님만을 찬양하게 되는데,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말하게 되는데, 그 안에서도 내가 겸손한 상태로 있게 되는데, 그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의 위엄들을, 하나님의 위엄, 하나님의 경이로우심을 더욱더 보게 되는 거죠. 보게 될 때 우리는 그 가운데 두려움과 떨림, 그 두려움과 뭐라고 하죠? 공격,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 말한다는 거예요. 지금 이거를 가장 잘 보여주는 게 말씀 몇 군데만 보였요. 우리 창세기 18장 27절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18장 27절 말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났어요. 만났더니 이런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의 현존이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딱 보게 됐을 때 18장 27절입니다. 시작. 네, 지금 아브라함이 뭐라고 표현하냐면, 아, 지금 하나님의 딱 임재를 보고 나니까 나는 티끌이나 재와 같다. 내가 근데 감히 하나님께 말을 한다. 지금 이런 상태가 된다는 거죠. 내가 하나님 앞에서 티끌이나 재와 같다는 거예요. 먼지 같다는 거죠. 그렇게 됐을 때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구주로 우리가 쫓게 되는, 예수 그리스도만 의지하게 되는 복된 심령 상태가 된다는 거죠. 실제 변화를 나타내는 삶을 향해 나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상태로 가는 건 우리의 삶의 방향이 돼야 되죠.
그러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현존이 나타나도록 우리가 끊임없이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 가지고 기도하고 계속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구하고 나를 아는 지식을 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중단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을 적당히, 마귀는 항상 적당히 알게 돼서 왜곡을 일으켜요. 다 됐다. 하나님 어느 정도 알았을 때 그 은혜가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 아는 것에 기쁨이 있어요. 거기서 끝나게 만들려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 아는 그 지식을 가지고 내 삶에 더욱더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를 우리가 은혜를 구하고 그 과정을 제대로 거쳐야 우리가 어떤 은혜를 받든지 겸손한 상태로 있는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어떤 임재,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어떤 충만 이런 것들을 말하는 사람들이 보통 어느 경우로 빠진 경우가 있냐면 하나님의 충만 말하면서 자기에 대한 이런 뭐죠? 자기에 대한 영광 받는 것을 버리질 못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돼요. 잘 들어보세요. 우리가 은사 충만하다, 뭐가 뭐 충만하다, 하나님 앞에 뭘 은혜가 받았다, 어떤 것을 많이 해서 지금 하나님의 진짜 살아계심을 뭐 알았다, 막 이런 것들, 하나님의 임재, 은혜 되는 것을 말하는데 자기 자신의 먼지 같은 존재됨을 전혀 의식하지 못하고 교만이 하늘을 찌르는 그것들을 우리가 보게 되면 그건 가짜라고 알아야 돼요. 이해가 되세요? 하나님의 어떤 은혜 같은 걸 받았다라고 하는데 자기 자신의 존재가 먼지 같다는 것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면요, 그거 뭔가 잘못 가고 있는 거예요. 그거 가짜라는 거죠. 임재를 왜냐하면 성경은 한결같이 임재를 만났을 때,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은혜를 또렷이 현존을 만났을 때는요, 꼬꾸라지는 것만 나타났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아브라함이 말했던 것처럼 나는 티끌이나 재와 같다라고만 말했다는 거죠. 우리 이사야서 말씀, 이사야서 2장 10절 말씀 한번 보면요, 이사야서 2장 10절 말씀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2장 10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지금 이 표현이 뭐예요? 여호와의 위엄과 그 광대하심의 영광을 사람이 견딜 수가 없다는 거예요. 사람이 그걸 직접 그냥 볼 수가 없는 거죠. 숨어야 된다는 거 지금 이렇게 어떻게 비유로 이렇게 말하는 거거든요. 말씀 하나 더 보면 이사야서 우리 24장 23절 말씀, 이사야서 24장 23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게 무슨 표현이냐면 만군의 여호와가 다스릴 때 달이 수치를 당하고 해가 부끄러워한다는 거죠. 달과 해가 뭡니까? 사람들을 위해서 빛을 비춰주는 건 존재잖아요. 되게 거대한 존재잖아요. 그거조차가 하나님의 영광이 왔을 때 수치를 당하고 해가 부끄러워한다는 거죠. 자신의 밝음이 부끄러운 거예요. 뭐 때문에요? 하나님의 임재가 너무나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거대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제대로 알게 된 자들은요, 자신의 존재가 먼지밖에 안 된다는 것을 발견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오늘 본문도 우리 창세기 3장 19절 말씀에 우리를 보고 뭐라고 합니까? 3장 19절 말씀에 네가 흙으로 돌아갈 것은 이 흙이 먼지라고 했어요. 우리 존재를 우리가 더욱더 자각하게 된다는 거예요. 16절, 16절부터 본 이유는 우리는 지금 타락이라는 문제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문제가, 하나님 앞에 책망을 받아야 될 문제가 있다는 것을 그냥 우리가 그 적나라하게 들춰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뭐 하게 되면? 하나님의 임재가 오게 되면. 근데 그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복이에요, 아니에요? 너무나 복이에요. 그게 오면 그 자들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아예 딱 붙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예 그 예수 그리스도와 아예 밀접, 완전 딱 결합되는 상태가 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 딱 밀착해서 붙어 있으면요, 우리의 삶은요, 하나님의 열매가 더 풍성하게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참되게 복된 삶이 될 수밖에 없다고요. 근데 그 일은 누구에게만 일어납니까? 자신을 제대로 본 자에게만. 자신의 비참함, 자신의 지금 문제, 이 세상을 사는 우리에 있는 우리의 인간의 타락을 제대로 본 자에게만 가능해요. 근데 그건 우리 힘으로 가능하다고요? 불가능하다고요? 절대 불가능하다. 우리는 마치 아까 검은색 흰색 말한 것처럼 이 세상에서만 시선을 두고 답을 찾게 되면 계속 좀만 뭐 알게 된 거, 교리도 좀만 알게 되면 뭐합니까? 자꾸 남과 비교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틀을 놓치지 않으면 우리가 오류에 빠지게 되는 게, 이걸 가지고 누굴 가르치기 위해서 준 게 아니에요. 이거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다, 하나님이 실제다, 하나님은 우리 삶 가운데 분명하게 영향을 끼치시는 분이다 라는 걸 알려주기 위한 지침이라고요. 그것을 하기 위해서는 전적으로 이 말씀들, 이 묵상들이 나에게 적용돼야 돼요. 나에게만 적용돼야 되는데 이걸 이 줄기를 놓치는 순간 하나님 아는 지식 좀 배우면 그거 가지고 너 얼마나 이런 식으로 가게 된다는 거죠. 이게 우리의 실제가 될 때까지, 어느 자리까지요? 내가 하나님의 위엄 앞에 서가지고 내 존재가 정말 티끌 같다라는 것을 깨닫는 자리까지 갈 때까지 우리가 이 은혜를, 이 여정을 사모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